정보를 주... 얼마면 돼?
정신 차려 병신아. 여기서 돈으로 돌이랑 놀 수는 있어도 정보를 살 수는 없어. 아님 내가 돌이나 밀고자로 보여?
전혀. 넌 여기 꼭두각시들처럼 깜찍하지도 않잖아. 족같은 남창이 더 어울리지.
아이 씨발 개젖 같은 년을 봤나 씨.
또 한 놈 씹창을 내버리셨네.
좀 닥쳐줄래? 그럼 이제
죽은 놈하고는 얘기할 수 없지. 잠깐, 지금 하고 있잖아. 어쨌든 그놈 컴퓨터나 뒤져봐.
그거 괜찮네.